네, 안녕하세요.
컨디션은 어떠세요?
좋습니다.
어, <laughs> 거짓말을.
병원 가야 됩니다, 이거.
아, 오늘 병원 예약 날짜죠?
음, 병원 갈 거고 일단 부품 설명 좀 하겠습니다.
음.
메모리는 육십사 기가 백이십만 원짜리.
어, 왜 이렇게 비싸요?
모르겠어. 너무 비싸.
네.
야, 너무 비싸니까 소비자가 백오십만 원짜리 주고 샀어.
네.
육 개월 전에.
네.
똑같은 거 하나 더 살게요. 그럼 원래 백사십만 원이 되거든. 근데 씨, 이백사십만 원이 돼. 어, 소비자도 당황스럽고 나도 당황스럽고 그렇습니다.
어.
네.
무슨 눈탱이 치는 줄 알겠다. 그 정도면.
그러니까 너무 속상합니다.
음,
소비자분들한테 부담스러워하는 게 느껴지니까. 어.
음, 그쵸.
이거고, 오늘 이번에는 작업하시는 분이래. 게임 같은 거 안 하고 인텔 겁니다. 울트라 세븐. 게임 성능이 많이 떨어지죠, 그전 거보다. 근데 작업할 때는 가성비 되게 좋은 씨피유입니다.
어.
보드는 비 팔육공 스트릭스 넣고요. 아수스 제품이고요. 좀 까서 자세히 보여드리게. 이거는 뭔지 알아?
뭐예요? 샤프?
이거 그 안테나인데 꼬리 기능 됩니다. 꼬리 기능.
꼬?
어.
꼬?
네오야.
에?
네오 이제 네오가 이제 꼬리가 밑에 있잖아요. 이렇게 하면, 아니 가만히 있어봐. 일어나 일어나. 앉아 앉아봐. 에이, 셀카입니다.
<laughs>
뿔 기능 됩니다. 뿔 기능, 뿔 기능. 화난 유니콘 되죠.
네.
네. 네. 왜?
<laughs>
<laughs> 일단 이 스트릭스 특징이 뭐냐면, 이거 피씨아이 슬롯이 이게 큽니다. 빵이 빠지는 것도 독특하죠.
오.
이렇게 이렇게 빠지고, 그리고 예, 그렇죠.
네. 빵이 커서 열, 열을 잘 식히는? 음.
그리고 여기도 에스에스디 두 개 더 들어가고요. 여기 썬더볼트 이십 기가죠, 이거 속도가. 그리고 이제 버튼이 두 개 있죠.
무슨 모터?
하나는 플래시백이라 해가지고 바이오스 업데이트 할 때 쓰는 버튼이고요.
아,
하나는 그냥 CMOS clear.
심어스? 침대?
음, 씨모스는 바이오스를 얘기하는 거고요. 씨모스 설정값이 틀어졌거나 메모리 설정값이 틀어졌을 때 이거 누르면 초기화됩니다. 컴퓨터에 대한 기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칩, 어, 그러니까 시간의 하드웨어 기본 정보를 가지고 있는 칩을 씨모스라고 하는데 침대 아니고요.
아, 아, 네.
음.
까비.
그리고 이제 와이파이 세븐 두 개 있죠, 음. 안테나가. 그리고 저번에 말했듯이 어, 하나는 line out, line in, 광출력.
네.
아, 이 광출력이 에이치디엠아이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영상하고 음성하고 합쳐진 게 에이치디엠아이입니다.
아, 그래요?
아, 어.
처음 알았어요. 디피는요? 영상만?
아니, 이것도 디스플레이 포트 약자인데 이거보다 이제 대역폭이 넓은 거예요.
아,
더 큰 차이는 그런 거보다는 핀 배열이 디피는 바뀝니다.
모니터하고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아.
그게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래가지고 가끔 디피가 문제가 생길 때가 있어.
응.
모니터가 옛날 버전이면 디피 포트는 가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생각하면 돼. 자동차 차선으로 하면 일 번은 우측 차선, 이 번은 좌측 차선이라고 이렇게 했을 거 아니야.
아. 네.
이걸 바꿔버린다는 거지. 어, 그, 그게 핀 배열이 바뀐다는 뜻이야.
아. 아.
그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여기다 꽂으면 안 되고, 내장 그래픽이 있어가지고 나오긴 해.
네.
나오긴 하는데 그래픽카드에서 연산을 한 다음에 내장 그래픽으로 보내면 얘가 프로그램마다 그래픽카드에서 연산해서 도와줄 수는 있거든.
응.
근데 그 성률, 효율이 떨어져.
어.
그 그래픽카드에서 연산할 건 그래픽카드에서 꽂는 게 맞고, 여기서 연산하는 거 여기서 꽂는 게 맞아.
네. 네.
여기도 유에스비 이 점 영, 오 기가, 십 기가, 여기 또 오 기가, 그리고 썬더볼트, 그리고 여기 이십 기가짜리. 썬더볼트는 가장 큰 게 뭔지 알아? 유에스비 포트로 되게 많은 전기가 갈 수 있어. 그래서 썬더볼트로 그냥 모니터를 켤 수 있어.
에?
어.
그래요?
그게 썬더볼트의 가장 큰 장점이야. 어.
아.
그리고 대역폭이 높아가지고 이걸로 그래픽카드 연결할 수 있어. 미니 피씨 같은 데서는.
아.
어.
어. 할 일이 많은 친구네요.
어, 되게 좋은 규격이지. 예. 아수스는 이런 게 잘 됐어요. 안 쓰는 거 막아버릴 수 있게.
어.
피더블유엠이거든요. 피더블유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서 오 점 영?
뭔 오 점 영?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피지알.
피, 피씨아이 오 점 영?
네.
아, 그건 다섯 번째 버전이라는 거야.
아.
다섯 개가 아니라.
아.
예. 그 다음에 쿨러인데 커세어 거예요. 위에 이 열만 달 거고, 이게 이 열밖에 안 들어가.
응, 조금해서.
어.
네.
나 이쁜, 이쁜 거 같아서 했고, 공기가 이쪽으로 들어오게 돼 있죠.
오.
음. 그리고 참, 이 팬, 요거 하나가 오만 원짜리거든?
오.
서비스를 내가 여기다 하나 낄 거예요.
어, 비싸네요, 펜.
얘는 이제 거의 리안리급 상급이야.
어.
케이스를 정확히 안 봐가지고 제가 이거 팬 모자란 거 있으면 서비스를 할게요 했거든요.
응.
근데 팬이 하나에 오만 원 넘네.
<laughs> 네, 네,
고민했지. 싸구려 그냥 만 원짜리를 낄까.
네.
근데 그건 또 아닌 것 같아서 그렇게 잘해서 할 거고. 이게 컨트롤러인데,
아, 그, 펜?
어, 이 팬 두 개 컨트롤러서 이제 하나 더 끼워서 여기다 연결하면 되고요.
아.
이 컨트롤러도 유에스비가 들어가죠.
응, 이거 그 메인보드 연결.
어, 어. 여기로 바람이 들어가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먼지 필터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잘 돼 있죠.
네. 청소할 때 좀 편하겠네요.
네, 하단에 팬이 또 있어요. 어, 어, 여기서 그냥 바로 쏘는 거네.
오, 어, 약간 사선?
여기서 먼지 필터 돼 있고, 이거는 그래픽카드 식혀주기 용이야.
어.
에스에스디는 삼성 병행수에 이 테라짜리 들어가고요. 파워는 어, 천오십 와트 들어가고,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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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
평상시.
다 됐어요?
오, 조립 원?
네.
서비스 커세어 거랬죠.
네.
색깔 다 화이트로 맞췄고요.
네.
이쁘죠?
이쁜데요.
네. 여기서도 공기 빨아들이고 이렇게 빨아들이고.
이렇게 싸주는 구조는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 보네요.
근데 이게 이제 꽤 도움돼, 그래픽카드에.
어.
에이아이용이라고 하던데 에이아이하고 동영상 편집?
음, 작업용.
어. 이 씨피유가 일오구 케이가 열이 많이 안 받아가지고 이거면 매우 충분해.
음.
근데 이게 좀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엘이디 색깔을 맞추려면 프로그램을 세 개나 써야 돼. 아수스하고 메모리하고 이거 세 개는 엮여 있고, 커세어하고 이거하고 이거하고 이거 세 개는 엮여 있고, 이 전면팬 두 개는 엔지에이치티. 이쁩니다. 깔아가지고 지금 all white로 맞춘 거야.
네.
이쁘지 않아요? 별론가?
진짜 작업하는 사람 컴퓨터 느낌 나고 좋은데요.
그래?
이런 약간 스틸 소재 같은.
이거 마음에 안 드는데.
왜 그래요?
이게 거치대거든? 이게 거치대가 없으면 얘가 좀 무거워가지고 내려가더라고.
네. 음.
색깔 하얀색으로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하얀색도 아니고 내 스타일은 아니야. 너무 커. 그리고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아, 그렇긴 하네요. 안 해도.
어, 이거 되게 이쁘지 않냐 이런 거 얘네.
네, 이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
우아하게 펜도 잘 돌아가고.
소음도 하나도 없고.
네.
음. 여기서 색깔 바꾸면 보면 이제 요거 얘하고 얘하고 메인보드 세 개만 바뀌는 거죠. 그리고 이거 두 개는 이건 여기서 바꾸는 건데 되게 디테일하게 바뀌더라고. 행성. 행성은 뭘까? 아,
오. 오, 왜 이렇게 번쩍거려? 진짜 인테리어 느낌이 확 나기는 하네요, 이게.
이거 무지개. 그래서 이것도 이제 커세어 패드로 바꾸면 밑에 것까지 꾸밀 수 있긴 한데 돈지랄이죠.
응, 응.
네. <laughs> 오바죠, 오바. 흰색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야, 이 색깔도 이쁘다.
응.
어. 이렇게 하고 출고하겠습니다. 오늘 춥네요.
오늘 아침 영상이던데요?
아, 그래요?
네. 오늘 따뜻해요.
그냥 마음이 추운 건가 보다.
네, 병원 갔다 오죠.
어제 피 검사하고 막 이런 코 막 이런 데 검사하고 씨티 단층 촬영하고 다시 이제 병원 가가지고 수술 하던지 뭐 어떤지.
응.
너무 싫어, 병원 가는 거.
뭐, 어떻게 해요? 그래도 가야죠. 네, 네.
그러니까 아, 아프지 마세요, 다들.
어.
어, 아프지 마세요.
네.
근데 내가 아프고 싶다고 해서 아프고 그게 아니니까.
그쵸, 뭐. 검사 결과 언제 나온다고 하세요?
그 피검사? 이거 피검사를 하는 게 씨티 촬영하기 위해서 한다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
아, 아직 검사 다 끝난 게 아니에요?
어.
뭐가 많네요, 되게.
단층 촬영이 뭔지 알아? 이렇게 몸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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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단층 촬영하는 거야.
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뭐가 있는지 해가지고.
우와.
한 다음에 또 여기 수술하면 여기 빼가지고 조직 검사도 할걸? 암세포가 있나 없나?
귀찮긴 하네요. 엄청 귀찮.
음. 수석 엔지니어님? 예. 우리 엔지니어님 오십니다. 우리 엔지니어님. 넌 왜 오는데 걔가. 어, 어떻습니까?
개인적으로 이게 약간 그런 그 푸세식 화장실 느낌?
에?
이게?
예.
그렇진 않은데.
무리수 같은데.
무리수 같은데.
<laughs> 아니, 그, 그런, 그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
개그
아, 이렇게 파여 있는 거.
웃기시려고 하는 거예요?
진짜로 이렇게 좀 뜬금없지 않나요?
푸세식 화장실이라고 어떡해요?
죄송합니다.
이거 가, 가지고 가시는 고객님이
아, 아, 그래요.
어, 난 이쁜데?
푸셋이?
야, 우리는 이쁘다고 하고 있었어.
어,
푸세식 화장실이라고.
너무 이쁜데요? 다시 보니까 너무 이쁜데.
변기라고. 그리고 푸세식도 아니고 약간 수세식이 더 가깝지. 하얀색에다가.
음, 음.
음.
아, 너 그, 너 얘기, 얘기하고 싶은 건 그거 얘기하고 자변기 얘기한 거구나.
아, 아,
푸세식은 그냥, 어, 어, 어.
아, 그냥 떨어지는 게 푸세식. 아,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자변기, 그, 안, 안, 앉았사, 그, 변기 얘기한 거구나.
예, 그 느낌. 음.
냉각수 온도가 이십팔 도밖에 안 되네요.
아, 이거 기준이 뭐예요? 그 이십팔 도면 완전 낮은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씨피유 온도를 표기하는 게 아니라 요 안에 돌아가고 있는 물 온도를 표기하는 거야.
아,
그래서 온도가 올라가는 걸로 씨피유 안에서 그 저항값을 측정해 가지고 온도를 표기한단 말이야.
응, 응.
그래서 약간의 오차는 있어. 근데 이런 거는 이제 정확하지. 이런 온도는 자기 여기 안에 센서가 있어 가지고 그걸로 하는 거니까.
아, 네.
쓸데없는 정보예요. 음, 아유, 아유.
그러면은 어디까지 올라가는 게 limit이에요?
어. 씨피유 스펙에 돼 있어. 그러니까 인텔 거 같은 경우는 뭐 백 도, 백 도까지는 괜찮다야. 에이엠디 같은 경우는 뭐 팔십오 도, 팔십팔 도 이렇게 돼 있거든.
응,
어떻게 진행되냐면 clock이 올라가 성능이 빨라지는 거거든. 전기를 많이 줘야 돼. clock을 올리려면.
응, 응.
전기를 많이 주면 clock이 올라가겠지.
응.
근데 계속 그게 유지되면 점점 온도가 올라가. 그럼 온도를 식혀주는 게 이거잖아.
예, 예.
근데 얘가 못 식혀줘. 그러면 더 이상 이제 씨피유에 전기를 안 줘.
아,
어. 메인보드에서 얘가 온도가 몇 도냐, 아직도 열을 못 식혀준다.
응.
그러면 이제 다운이 돼, 보통 컴퓨터가.
아, 아, 그래서 사람들이 쿨링이 중요하다고.
어, 그리고 이제 온도가 높아서 다운이 안 되려면 전기를 안 줄 거 아니야.
응, 그쵸.
밥을 안 줘. 안 받겠지, 열은. 근데 컴퓨터가 느려져. 프레임이 떨어져. 이제 그걸 우리가 보통 렉 걸린다, 프리징 현상이다.
아, 응.
프리징은 얼린다는 뜻이잖아.
예, 예, 예.
화면이 멈췄다, 이렇게 표현을 해.
아, 그렇구나.
어.
음.
그래가지고 쿨링이 좋으면 그게 없어지니까 컴퓨터 잘 된다는 거고.
음,
그래서 쿨링에 돈을 쓰는 거야.
음. 근데 몇몇 분이 어, 어떻게 컴퓨터 일하시는 분이 렉 걸린다는 표현을 하세요?
예. 예. 예.
이러시는 분들이 있던데.
뭐 굳이 변명을 하자면 그 언어는 있잖아. 가장 보편적으로 <laughs> 쓰는 말을 쓰는 게 가장 좋아.
그쵸? 네.
어, 뭐 예를 들어서 어려운 말 쓰잖아. 법조인들이나 정치인들 어려운 말 많이 쓰잖아.
응.
그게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으나 나같이 컴팔이나 어, 이런 사람들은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를 쓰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해.
컴파일. 소비자, 네. 음, 저도 엄청 동의합니다.
어, 어, 어. 그리고 그 분들이 실제로 대화하잖아.
네.
그렇다고 고급스럽지도 않아. 어.
아, 그 좀, 아, 안타까운.
어, 어, 어려운 말로 막 표현을 해봤자 어려운 말밖에 안 되는 거야. 시청자들을 쉽게 이해시키는 게 포인트고, 솔직히 내가 그렇게 유식한 것도 아니고, 그 두 번째, 나는 쉽게 표현하고 싶고 쉽게 이해시키고 싶고, 이게 이제 가장 큰 이유지.
음. 아,
이건 좀 마음에 안 든다.
근데 이게 너무 높아가지고 조그만 걸로 낄 수도 없어. 봐, 온도가, 이게 온도가 이제 올라가면 요 온도로 얘 자체적으로 이 쿨링이 이 세 개가 링크돼 있어요. 어.
아, 그래서 얘 올라가면 얘도 돌고.
얘가 조금 더 빨리 돌고 그럼 또 떨어지고, 어, 그런 식으로 쿨링.
아,
어, 옛날에 bimetal이라는 개념이 있거든. 무슨 말이냐면 다리미를 팔십 도로 맞춰놓잖아.
응,
그럼 팔십 도 되기 전까지 전기가 계속 흘러.
응.
그러다가 팔십 도가 되면 전기가 딱 끊겨.
아, 아,
그, 그런 개념이지 이것도 다. 대부분, 대부분 다 그런 개념이야. 어, 옛날에 그 기-, 기계식으로 했는데 이건 다 전자식이지. 다솜이 질문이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컴쟁이가 아닌 일반인들이 물어보고 싶은 걸 물어보는 것 같아.
아.
아, 그래서 네 질문 너무 좋아.
저도 뿌듯하더라고요. 약간, 아, 나도 궁금했는데, 이렇게 이제 하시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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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궁-
근데 A, 에이아이 돌리면 그래픽 카드가 뭐 좋아야 된다고 그러는데, 이거는 뭔가 충분한 스펙인지.
음, 음. 아니, 더 좋은 게 많지. 에이아이로 뭘 하시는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 지티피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로 내가 뭔가를 하잖아.
응, 응, 응.
내 컴퓨터 사양하고 상관없어.
아, 그거는 그쪽 서버에서 하니까.
어, 다 서버에서만. 네. 그래서 난 궁금하잖아.
응.
내가 컴퓨터가 사양이 좋으면 네가 빨리 계산할 텐데 왜 내 사양을 안 쓰냐 그렇게 물어봤더니 지피티가 이 데이터를 함부로 가져갈 수가 없대. 네 컴퓨터 처리한 거는.
음, 음.
그게 가장 큰 이유야. 데이터를 가져갈 수 없는 게. 그게 이제 약간에 걸린다는 거야.
아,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까비, 까비.
지피티 많이 씁니까?
어, 저 너무 많이 쓰죠.
지피티 근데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하니까
그쵸. 그래서 계속 혼내야 돼요. 이렇게.
나 겁나 혼나거든. 그래서 써. 어쩔 수 없어. 요즘 그, 그 새로운 거 뭐 있지?
제미나이?
제미나이는 어떠냐?
제미나이 요즘 엄청 좋다던데요, 폰?
그래서 제미나이로 좀 갈아타까 좀 생각 중이야. 제, 지피티 거의 벌구야, 벌구.
네.